소나무를 볼 때 이 뿌리가 이렇게 밑에 밑둥이 뿌리가 보이면서 이런 모습이 앞면이란 말씀이신 거죠?
예.
위에도 덧붙이는 거예요?
예.
아, 지금 철사로 이렇게 묶어 놓는 거?
이제 시원찮게 붙었으니까 이게 접은 제대로 넣었는데 여기다가 거름을 잔뜩 했더니 얘는 거름이 적은데 접수만 살이 찌니까 툭 튀어나와 버렸어.
예. 음. 아,
그러니 다시 붙일 수도 없고 그냥 저기서 어떻게 붙게 만들어야 되니.
아하. 아, 저렇게 접을 붙이는 거구나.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오호.
또 다른 방법.
아, 이거?
네, 근데 친구들 외쟁들에서 이런 것만은
진짜 여기가 이렇게 뿌리가 나와 있는 거네요. 그죠, 요거? 하고. 가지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 거죠, 얘가 꼬리로. <laughs>
그럼 여기서 땅으로 붙으면 거기서 또 매마 형성이 안 돼요?
아니 여기 이만 단목에
요거? 어떻게 이렇게 관리를 잘 하세요?
요게 이제 젊은 소나무더라. 우리 그 동그란 거 있지? 그 나무야.
이거 여기서 찍는 게?
아.
요 나무야.
근데 지금 얘네들을 이렇게 위에 이렇게 저기 해놓은 게 지금 얘가 되는 거죠?
자, 얘는 올해 거거든요.
요런 거. 예.
얘가 작년 거예요.
작년 거.
얘는 재작년 거.
재년 거, 올해 그 전에 거.
얘는 그 재작년.
네.
얘는 그 재작년. 예, 예. 1년에 한 단씩 이렇게 올라간다. 그렇게 보면 돼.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아, 이게 끝을 이렇게 딱 저거 같이 저기 큰 정화가 있으면 정화를 딱 없애요.
여기서 이렇게. 네. 끝을 어떻게 그렇게 만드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이 정화에서 나올 게 이렇게 나오고 여기에서 또 다 솔잎에서 이 솔잎 사이에서 자마라고 부정화가 나와요.
아.
이 솔잎 사이에서 여기서. 그게 다 이제 가지가 되는 거죠.
어.
여기 나와 있잖아요.
아.
그죠?
아, 네네네.
솔잎 사이에.
아, 요거 가지 나오는 걸.
예. 또 얘 또 이게 여기를 딱 쳐주면 또 이렇게 되고.
요거를 잠화라고 그러는 거예요?
참, 아.
아, 자마.
그냥 맹아 비슷한 거지.
저거, 저기 뭐야, 살아있는 눈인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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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잖아, 요거.
근데 꼭 그런 것까지 그냥 이쁘면 이쁜 대로 미우면 미운 대로 봐야지.
요게 이제 저기가 되는 거고. 그걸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저.
요거는 이제 쌍간으로 대표적으로 잘 된 거예요.
정말. 쌍관이라는 게 양쪽 그 두 개의 다리를,
두 개. 간. 이제 이 간이 이제 소나무는 선하고 공간이 좋아야 되거든요.
예.
두 개의 간이 올라간 건 선으로 보고 그게 딱 붙어 있으면 선이 드러나지 않아요. 근데 가운데 공간을 예각 형태로 이렇게 열어주면 공간을 열어줘야지 선이 드러나요. 그래서 선과 공간은 한 몸이에요. 그 개념을 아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냥 공간의 여백인 것 같은, 공간의 미 같은, 네, 그거네요.
공간이 여박이에요. 그리고 이제 그 공간, 그 선과 공간의 개념은 조금씩은 적용하는 게 틀려도 저기 미술하는 사람들,
하다 보면 선은
이게 그 자연은 가지고 있는 그 선이 있어. 그 선대로. 그래서 이렇게 선은 이게
얘처럼 이렇게,
비틀어져 자라야 돼.
밑에서 이렇게 그냥 밑둥에서 바로 올라온 거. 근데 밑둥에 좀 잘라준 것 같아요.
예?
나무를 잘라준 것 같아요, 저거.
수를 만들려고 그러더라고.
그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그냥 무슨 소나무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 아, 그건 문제가 아니라 그거 전에 있는 거 뜯어주고
응? 이거 소나무 이름이 뭐라고 그러는 거예요?
예?
이 소나무 이름이 뭐예요?
요거는 이제 자연반송을 그렇게 만들었어요.
그냥 반송?
예, 자연반송인데 이게 영상에 이제 지금 두 번 올라갔어요. 이게 다 자꾸 얇게 하는 거.
그것도 하나의 그 재능이고 기술인데.
그럼. 예.
와.
이게 층이 높아.
얘가 한 1,000만 원 깎니?
아니요. 300. 300.
옮기게 되면요?
55만 원 저쪽 거. 26개 가져가는데, 몰아서 가져가길래 55만 원까지 앉혀놓고 준다 그랬더니 5만 원 깎자. 그런 얘기 하려면 가라고. 55만 원, 5만 원 깎자면 가냐고. 아, 지금이 없느냐고. 그냥 가라고. 그냥 가라고. 궁시렁궁시렁 거리고 가. 또 깨요. 아, 뭘 또 그러냐고. <laughs>
쟁반 같아, 소나무가 이렇게 딱 쟁반 같다고요. 그러니까
아, 오늘 댓글에 그리고 어느 분이 아무것도 모르고 소나무 200그루를 지금 키우고 있대요. 10년을. 내 걸 보고 이제는 내 거 보고 완전 좀 저기를 해봐야겠다고.
작품 만들어 보려고.
좀 해보라고 그랬지. 요게 이제 요렇게 만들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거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왜냐면 한 나무 갖고 이렇게 만들면 웬만한 나무 두 개, 세 개 심어 놓은 것보다 이게 이거 수폭을 봐요.
훨씬 더 예쁘죠? 네.
수폭을.
수폭도 길고,
이런 거 하나 갖다 놓으면 웬만한 정원에 두 개, 세 개 심어 놓은 것보다 나아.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이 누운 소나무.
그냥 이게 지주대를 안 세워놓으면요, 땅으로 겨가요.
네. 그냥 옆으로 쫙 누워요.
아니, 땅으로 겨댕겨요. 저기 향나무 마냥.
아, 아, 누운
어느 나라 품종이야, 이건?
우리나라인데 돌연변이야.
향나무처럼.
아이고, 이거 구해서 하느냐고. 편백지 중에 요거 나온 게 요거하고 저기 찍고. 이거 더군다나 쌍간이 나왔어요.
덮은 흔적.
요.